이천이십일 년 홍익대학교 자연계열 일의 문제 이 번입니다. 제한시간 약 이십오 분 정도 어, 사용이 될 것 같고요. 어, 문제가 좀 재밌게 구성되어 있어요. 보시죠. 자, 반지름이 일인 반구입니다. 반구 모양의 인간 복부가 그림 일에 그려져 있다. 자, 복부 내부에 지방이 있는 부분을 복부의 밑면으로부터 높이가 H인 지점에서 밑면과 평행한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반지름이 일 마이너스 루트 H인 원이며, 자, 여기서 높이 H 잡았고 여기서 자른 단면 보이죠, 원. 어, 반지름이 일 마이너스 루트 H로 주어져 있습니다. 반지름 일이기 때문에 여기가 전체가 일이고요. 자, 이 원은 같은 평면으로 자른 복부의 단면과 중심이 같다. 자, 복부 내부의 지방을 흡입관 끝으로 훑으며 흡입해서 모두 제거한 후, 자, 이게 흡입관이에요. 이 안에 이제 넣고 이제 빼겠다 이거죠. 그러면 그림 이 번과 같이 지방이 제거된 빈 공간에, 자, 빈 공간이 생겼는데 거기에 원뿔 모양의 의료 보형물을 삽입한다. 자, 이 원뿔을 하나 넣겠다 이거군요. 자, 그래 놓고 이제 문제가 세 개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림이 뭐 되게 특이하다고 해서 너무 그 <laughs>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문제는 별거 없어요. 자, 그림 일에서 제거된 비-, 지방의 부피입니다. 자, 이 속에 있는 이걸 이제 부피를 구하라는 건데, 이 원이 있잖아요. 원이. 어, 원의 넓이 구할 수 있겠죠. 자, 이 원이 어떻게 움직이죠? 어, 여기 뭐 밑에서부터 움직인다 치면 큰 원이 생기겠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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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서 작아지겠죠. 이렇게 쭉 가겠죠. 자, 이 부피니까 결국 적분을 하라는 얘기고요. 어, 이걸 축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어, 이걸 축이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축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럼 여기가 영이 되거든요. 여기 영이고 높이가 반지름 일이었기 때문에 일까지, 영에서 일까지 이 단면인 원의 넓이를 적분하면 되겠죠. 이해되셨죠? 별거 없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부피는 뭐 바로 쓰면 돼요. 파이 알제곱이니까 영에서 일까지 파이. 반지름 뭐라고요? 일 마이너스 루트 h요. 그러니까 알제곱 일 마이너스 루트 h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디에이치라고 쓰면 되겠고요. 자, 파이는 밖으로 빼시고 영에서 일까지, 자, 제곱하시면 일 마이너스 이 루트 h 플러스 h 이렇게 되겠고요. dh. 자, 적분 어렵지 않죠? 간단하죠? 자, 어떻게 되죠? h, 그 다음 마이너스, 요거 이 루트 h는 삼분의 사 h의 이분의 삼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h는 이분의 일 h 제곱이 되겠군요. 자, 여기다가 영하고 일 집어넣고 계산하시면 육분의 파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어요. 어렵지 않죠? 자, 두 번째. 자, 복부 위에서 바라봤을 때 좌표 평면 위를 흡입관 끝이 움직인다. 그러니까 이 끝이, 예, 이, 아, 이 위에서 이제 움직인다는 거예요. 자, 시각 T에서의 흡입관 끝의 위치가 이렇게 엑스와이가 T에 대한 매개변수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점 P가 시각 T가 영부터 파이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해주세요 했는데, 아, 이거 그림 하나도 필요 없어요. 결국은 영에서 파이까지, 어, 구간을 줬고요. 그 다음에 이 식들, T에 대한 매개변수 있잖아요. 우리가 거리 구할 때 어떻게 구하죠? integral 하시고, 루트 하시고, 뭐예요? 저기 이제 x하고 t로 되어 있으니까 dx dt의 제곱 dy dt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거 구하라는 거죠. 여기는 구간이 영부터 파이까지 다 나와 있고요. 그죠? 요거 구하라는 얘기니까 우린 미분해서 제곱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림 뭐 이해도가 전혀 필요가 없는 문제예요. 자, 그럼 이제 미분을 해봅시다. 자, x부터 x부터 미분을 해보면, 자, dx는 dt라고 그냥 바로 쓸게요. dx dt는, 자, 이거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t 코사인 t 플러스 사인 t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dy dt 하시면 동일하게 하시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사인 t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나와요. 이 정도 미분은 뭐 금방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움직임 거리는요, 영에서 파이까지 아까 준 식을 하나 써볼게요. 자, dx dt의 제곱 플러스 dy dt의 제곱이 되겠고요. dt가 되겠죠. 자, 영에서 파이까지. 자, 이제 제곱을 해서 계산을 하셔야죠. 자, 루트 하시고 제곱하시면 이의 마이너스 이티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코사인 t 플러스 사인 t의 제곱이 되겠고, 마찬가지로 이의 마이너스 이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사인 t 마이너스 코사인 t의 제곱 이렇게 되겠군요. 자, 이거 뭐 제곱 어렵지 않죠. 이의 마이너스 공통이니까 상관하지 말고 여기 제곱하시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나와서 일 나오고요. 이 사인 t 코사인 t. 여기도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나오고 마이너스 이 사인 t 코사인 t. 이해되시죠? 그러면 여기서 일 떴고 여기서 일 떴고요. 그죠? 그럼 이가 나오죠? 어, 어렵지 않죠? 자, 영에서 파이까지 이의 마이너스 이티 곱하기 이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 적분은 뭐 어렵지가 않죠. 어, 왜냐하면 루트 이는 그냥 루트 이대로 놔두시고요. 영에서 파이까지 뭐가 되니? 자, 요거 루트 있으니까 바로 벗기면 되죠. 이의 마이너스 t요. 이의 마이너스 t dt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적분 뭐 어렵지 않죠. 자, 계산하시면요. 답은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입니다. 자, 이제 아까 그 나왔던 원뿔이군요. 그죠? 음. 삽입하는 의료 보형물인 원뿔의 중심축은 민-, 반구 밑면의 중심을 지나고 반구 밑면의 수직이다. 자, 이렇게 그림 보시죠. 최대 부피 구하라고, 최대 부피. 그죠? 최대 부피를 구하랍니다. 자, 이, 어, 입체 도형은 항상 그 평면화 시키는 게 중요한데, 특히 구나 반구 이런 게 더 그렇죠. 자, 이거를, 어, 평면화 시켜서 좀 보면 이렇게 되는데, 그냥 앞에서 바라봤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하나 생겼죠. 이건 뭐 당연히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어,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곡선이 하나가 이렇게 접하고 지나간다. 이런 뜻이고, 또 같은 지점에서 또 이렇게 접하고 지나간다. 이런 상황이 될 거예요. 그죠? 음. 예. 자, 밑에는 이제 쭉 이렇게 쓸게요. 자, 이렇게 써놓을게요. 자, 이렇게 합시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건데, 그럼 결국은 이제 이 밑넓이니까요. 여기 밑넓이면 여기 요 길이, 즉 반지름을 구하면 되고요. 높이를 구하면 되고요. 이해되셨죠? 됐죠? 자, 그러면은 문제에서 높이를 H라고 잡아놨잖아요. 그죠? 높이를 H라고 잡아놨는데 H를 Y로 놓을게요. 자, H를 Y라고 하면 반지름이 단면이죠. 아까 원 기억나죠? 단면의 반지름이요. 세로 표현할 수 있죠? X는 루트, 루트가 아니고 일 마이너스 루트 Y죠. 왜냐하면 여기를 Y로 잡으면, Y로 잡으면 그때 단면이 요거였는데 요 길이가 그럼 일 마이너스 루트 Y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바로 요 X좌표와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럼 우리는 이걸 어떻게 쓸 수 있죠? 루트 Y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일 마이너스 X니까 제곱하시면 Y는 일 마이너스 X 제곱 이죠. 맞니? 음, 반대로 쓰면 제곱이니까 어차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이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바로 여기 요거예요. 요거. 요 곡선 있죠. 요 곡선이 바로 저 포물선이라는 얘기입니다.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이 원뿔의 옆면이, 그죠? 옆면 또는 이, 이 삼각형의 모선이겠죠. 얘가 이 포물선에 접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 높이하고 이 반지름을 구할 건데 이것을 직선으로 생각한다면, 직선으로 생각하면 이 직선에 여기는 X절편이고 요거는 Y절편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 포물선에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그것의 X절편과 Y절편을 구하면 밑면의 반지름과 원뿔의 높이가 다 나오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이제 그 과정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접점을 구해야 되겠죠. 자, 접점의 X좌표를 그냥 A로 놓을게요. A로 놓으면 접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죠. 자, 접선의 방정식은요. Y는, 자, 이거 미분하면 이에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거기다 이 A를 넣으면 되겠죠. 이에이 마이너스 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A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Y는 어, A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겠군요. 됐죠? 이게 이제 접선의 방정식이야. 우리가 뭘 구하려고 했죠? X절편과 Y절편이요. 따라서 X절편은 직접 구하시면 돼요. 이분의 A 플러스 일, 영이고요. Y절편은 영, 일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구하려고 한 거 다 구했죠. 이게 뭐라고요? 그렇죠. 밑면의 반지름이에요. 그죠? 이게 뭐라고요? 원뿔의 높이입니다. 그러니까 부피를 구할 조건은 다 찾은 거예요. 됐죠? 따라서 원뿔의 부피를 V라고 하면 삼분의 일, 그 다음에 파이 r제곱이니까 이분의 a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 높이가 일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되셨죠? 자, 여기서 이제 최대 부피를 구하는 거니까요. 미분을 할 수밖에 없고요. 여기 있는 사를 여기다 보내줍시다. 그러면 십이분의 파이가 되겠고요. A 플러스 일의 제곱, 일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미분해야 됩니다. 자, 미분을 하시면 dv 디에이가 되겠죠. 자, 미분하시면 자, 십이분의 파이 놔두시고요. 그냥 쟤네들만 미분하면 되죠. 이, a 플러스 일, 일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는군요. 자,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a 플러스 일로 묶이네요. 그러면 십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로 묶고 나서 그 속에 정리를 좀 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자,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로 다 묶이죠. 꺼내시면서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죠. 이에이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자, 계속 진행하면 인수분해가 또 돼서 a 플러스 일로 또 인수분해 되거든요. 그 a 플러스 일의 제곱 되고요. 그 다음에 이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a는 영부터 일까지밖에 안 되니까 여기 a가 이분의 일일 때인데 그 값은, 그죠? 이건 양수니까 상관없고요. 근데 여기서 보면 이거는 극소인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극대가 되는 겁니다. 자, 위에다 쓰면 따라서 a가 이분의 일일 때 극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최대값은요, 당연히 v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육십사분의 구 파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뭐 내용이 좀 특이해 보이지만 사실 알고 보면 별거 없어요. 그죠? 어, 시간도 많이 걸릴 어, 문제는 아닌데 마지막에 이제 여기서 단면화 시켜서 평면화 시켜서 이렇게 어, 파악하는 거, 이게 좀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이상입니다.